선생님이 평일에도 막 아, 쉽지 않을 거라면서 거기 오면 장난 아니야 막 이랬단 말이야.
맞아.
뭔가 어린애들 가지고 많이 오고.
방학했으니까.
아, 예언 찍어줘야겠네. 예언이 블로그 올려야 되거든. 아, no. No?
괜찮아, 이런 건 그냥 이렇게 찍으면 돼.
아, 진짜 온 세상이 눈밭이야.
잠시만요.
언니, 이거 재밌다.
재밌어?
이거 재밌다.
그니까 트랙터요.
역시 경방 아저씨.
놀러 나간 거 아니야?
눈싸움하고
신났네, 신났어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그러게, 사람 진짜 많다. 우와. 이 정도면 찍어줘야 된다. 드릴 같은 걸로 뚫고 저렇게 그 다음에 고정을 하는 거구나.
노란 심 같은 걸로 박아가지고.
오, 나온다, 나온다, 애들 나온다. 와. 아, 진짜 치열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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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. 재밌잖아. 아, 드리블이 너무 좋아, 얘네. 오! 오! 와! 와! 와!
어우, 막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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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재밌네.
재밌다. 너무 재밌다.
너무 들어놓고 싶었니?
늑골타박인가? 어떻게 좌측 늑골타박 같아요, 선생님. 디즈니아 있는지, 네, 좀 tenderness 있어 보이거든요?
여기 확실히 좀 구해졌긴 했죠? 심할 것 같아요.
와.
동영상이야.
아, 그래?
나 잘 찍을 자신 없어서 동영상으로 찍을게.
됐어. 오, 진짜 딱 오늘 룩에 찰떡이야.
진짜 뭐 세트 같아?
이날만을 위해 이 마스크를 기다렸지?
마스크가 주인 찾아갔구나.
그니까. 스키 타러. Let's go.
Let's go.
Let's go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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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Let's go. 오, 멈췄는데.
옐로우 벌써부터 멈추면 어떡하냐?
내 말이. 옐로우 타고 메가그린 어때?
응. 핑크 먼저 타고 핑크 탈 수 있으면 메가그린 가면 돼.
아, 진짜?
어. 메가그린이 경도가 더 높고 경사가 더 높고 잘 타는 사람이 좀 더 많아. 너 메가그린 타본 적 있어?
응. 그럼 나 오늘 계속 옐로우만 있어야 되나?
왜?
저번에 핑크 보니까 좀 무섭던데, 생각보다.
그래?
어.
메가그린 내려가는 그 길이 더 무서울 텐데, 메가그린보다? 옐로우에서 메가그린 내려가는 길이 꽤나 거기가 난 오히려 더 제일 겁나.
오케이. 그럼 일단 옐로우 먼저 접수해야 되겠다.
어디가?
아. <clears throat>
괜찮아?
응. 아, 재밌었어, 그래.
그치?
메가그린도 와보고.
그래도 너 잘 타네 이제.
응.
잘 나오고 있겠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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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우리 뭐 할래? 이런 거 알고 있을래? 뭐 할래?
너 장난치고
레슬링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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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민지야!